안녕하세요. 꼬치다미티비의 요요 딴딴떼떼 님이 아니라 지금 할머니, 할머니께서 찌르는 듯한 풀을 없애시고 용감하게 가시고 있습니다.
뭐 네, 할머니가, 할머니께서 지금 가시, 가시가 찌르는 풀을 지금 없애고 계시는데요.
네.
빨리 올라오세요.
저는 지금 구경하러 있는데요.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laughs> 여기는 좀 괜찮지만 저기, 저기 위에 또 험난합니다. 자, 아, 아이고.
여기 가시나무가 좀 많기 때문에
가방을 두고 왔네요.
가시나무가 너무 많아요.
이게 갈색, 하얀, 갈색 체크무늬인가 뭔가.
모기도 보이고.
어쨌든 이걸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응.
가시나무. 와, 뭐야, 뭐야, 여치?
괜찮아요.
뭐?
아이고, 아파. 어, 안따님 위로 올라가세요.
네, 여치를 봤습니다.
여치요?
여치인가, 무슨.
그랬어요?
할머니도 있을 거예요. 이쪽에도 봤습니다.
여기는 계곡인 이제 올라가는데요.
조심하세요.
이제야 계곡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바라기 같은 게 무언가가 있네요.
아따가. 아, 버섯입니다.
여기.
버섯. 버섯. 보이나요, 여러분들? 버섯이에요, 버섯.
그리고
해바라기처럼 보이는 버섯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독버섯이 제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여러분.
올라가봐요. 아이고, 우차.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알록달록한 거는 피부에 좋다고 생각하지만 와, 버섯.
우와. 거의 다 도착했는데 제 손이 이제 아파지려고 합니다.
와, 이게 버섯입니다. 네.
전에 저 아래 당, 다리랑 연결되는데
이게 버섯입니다. 이것 봐봐요. 버섯 많아요.
물이 콸콸 흐르네요.
하지만 저희는 이건 버섯이 아닙니다.
전 지금 샌들이랑 긴 바지밖에 안 입었는데 <gasps> 여기 또 버섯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버섯.
버섯! 버섯이에요, 여러분. 아, 아, 죄송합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어떤 가시가 있는 식물을 보시면 바로 피해야 돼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여기 봐봐요.
우와, 여기 물 콸콸.
가시나무. 어, 가시나무예요, 요게.
가시나무, 엄나무로도 불리기도 하죠. 자, 이제 드디어
계곡 갈 시간.
두 번째 계곡, 세 번째 계곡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기 말리터를 볼, 볼 테니까 거기에서 저희가
칼칼 넘칩니다. 여기 묵리계곡인데요.
자, 지금부터 묵리계곡이 여기
목이
와, 아예 저기가 아예 산입니다.
없습니다.
산.
네, 저기 산 있죠? 저기가 산이에요. 여기는 작은 나무 한 그루가 있네요.
와, 작은 나무가 아니라 이 정도면 청나무 아닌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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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하네요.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저 지금 샌들 신어서 좀
조심하세요. 여러분, 저건 아카시아 나무예요.
여기에서는 좀, 좀 앞으로 가주세요.
어! 이, 이거는 거위벌레 요람이라는 겁니다.
알이에요, 알.
요람 안에 알을 작은 노란 알 하나를 이것들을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조심하세요.
아이고. 앞으로 좀 가주세요. 와, 물이 콸콸 흐르네요.
여러분
아이고.
언제나 조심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와, 여기까지 찼네요.
역시 용감하시는 할머니.
와, 이거 이거 어떻게
와. 전에는 여기가 넘칠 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My God. 어, 여기, 어, 저기 잠자리가 있네요.
와, 저기 발 담가도 괜찮네요.
저건 물잠자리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희가 한번 물수제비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야, 여, 신 신고 갈 거야?
아니요, 신발 벗고 갔어.
신 벗고 가야죠.
어.
자, 저희도 가겠습니다.
양말 발로 갈 거야?
양말
하나, 어이구, 어이구.
저쪽은 너무 위험해. 물이 많이 위험해.
조금 위험하고 그런데.
저쪽은 너무 위험해요. 아이고, 모기가
이쪽에 가볼까?
할머니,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 묵리계곡.
어이구.
여기 묵리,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연의 입니다.
이것이 바로 물놀이.
와, 이것 봐봐요. 여기 수초 더미들이 걸쳐서 나무가 쓰러졌어요.
나무, 이건 나무 뿌리. 이건 나무 뿌리입니다.
와, 나무 뿌리입니다. 나무 뿌리가 아예 뽑혀버렸네요.
가운데 쪽이 더 얇아요.
여러분, 요즘 장맛비 조심하세요.
나 여기 뿌리 조심하세요. 뿌리가 발에 딱 걸리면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
아이고. 아이고, 저 다리에 지금 나무가 꽂혔습니다. 아이고.
오, 무지개!
괜찮습니다. 와, 무지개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름다웠네요. 근데 이거 기름물 아닙니까? <laughs> 어쨌든 여기 물고기가 딱 있는 것 같네요.
무슨 물이야?
기름물 같다고요. 아, 요거 봐봐요. 나무가 쓰러졌어요. 여기.
그렇다.
와, 저기가 그 농장, 농장이라고 하기보다는 뭐지? 어쨌든 까먹었지만 저기는 카페고요.
어, 여기가 공기 딱이다.
언제는 저기서 멧돼지 발자국을 발견한 적도 있었죠. 음.
고라니는 여기에서 고라니라고 아시나요?
아이고. 아,
고라니는 고구마 같은 걸 따먹는데 그래서 그 동물의 발자국도 찾았어요.
아, 저희 동생들과 할머니께서 힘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
지금 저쪽으로 지금 계속 이동 중입니다. 저희 집에서 한참 떨어진 곳인 것 같긴 한데 사실은 이쪽 방향이 저희 집으로 가는 방향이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서 놀까?
와, 물이 많네요. 힘들어서 말다는 소리, 힘들어서 좋다는 소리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조심하시고 파이프 조심하세요. 그러면 저는 어, 일 분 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기까지 꼬지다미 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